Rage on that beat, going crazy.
안녕하십니까, 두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단풍 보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설명은 단풍 보정에서 가장 중요한 색상 내기죠. 단풍을 촬영 갔는데 단풍이 덜 들어있어요. 또는 단풍을 찍었는데 내가 봤던 색이라든지 또는 우리가 어떤 이미지에서 봤던 색이 안 나옵니다. 이제 그럴 때 어떻게 처리한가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방태산을 갔을 때 너무 빨리 갔죠. 어때요? 단풍이 덜 들었죠? 여기 그린색이 옐로우색으로, 여기 옐로우입니다. 이게 옐로우, 옐로우 톤으로 바뀌어 나가야 됩니다. 여기 이제 이런 것들은 레드 쪽으로 어, 방향이 틀어져야 되고, 그리고 이 정도는 오렌지로 이제 바뀌어야죠. 여기 있는 옐로우, 이것은 오렌지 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렌지 쪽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 너무 빨리 갔던 거죠. 예, 그렇다고 해서 그냥 올 수는 없잖아요. 그냥 놔둘 수 없잖아요. 음, 저희는 어떤 사람입니까? 없는 것도 만들어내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바로 이것을 옐로우로 바꾸면 되는 거고, 이쪽은 어떻게 돼요? 바로 오렌지로 바꾸면 되는 거고, 이쪽을 레드 쪽을 추가하면 되겠죠. 예, 색상을 우리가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예, 예, 여러분이 예, 기본적인 방향을 잡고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한번 지금부터, 지금 얘는 단풍이 들어있는 상태예요. 음, 그렇죠. 단풍이 들어있는 상태인데, 우리가 여기 뭐 빛 처리하는 거라든지 여러 가지 있지만, 이제 그것도 하면 시간이 걸리, 시간이 많이 걸, 예, 걸리기 때문에 그냥 단풍만 간단하게 처리하는 것만 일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령만 있으면 돼요. 그것만 하고 나머지는 제가 시간 된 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 있는 거 처리해 놓은 거 있어요. 사실은요. 예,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사진이요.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이 사진이 지금 이렇게 바뀌었고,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네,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이 사진이 이렇게 바뀌었고, 이 사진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 감 오죠? 이렇게 저희가 이제 하는 처리법, 처리법에 대해서, 어, 지금부터 강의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여기 이제 이 색상을 바꿔야 됩니다. 상단에 이제 우리가 둘로 나눠야 되거든요. 어느 쪽 이렇게, 이렇게 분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 있는, 여기 있는 여기 이 입이 있는 부분이죠. 여기 있는 부분과 그 다음 이 아랫 부분이죠. 이 아래에 있는 나머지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하고 분리해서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를 두 장을 우리가 여기서 보정을 해야 됩니다. 하고 나서 처리해 나갈 겁니다. 자, 여러분 기본 개념은 그래요. 그래서 먼저 상단에 있는 잎을 색상을 바꿔야 되겠죠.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예, Edit 부분 클릭하셨고, 제일 먼저 베이직을 클릭해야 되겠죠. 베이직에서 우리가 밝기 정책, 색상 정책, 색온도죠. 예, 여기는 뭐 손댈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를 예, 대부분 약간 푸른 톤이 보이기는 보여요. 많이 보이죠. 그렇지만 예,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요. 괜찮고, 여기 색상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크게 손댈 게 없습니다. 없고, 어디냐면은 바로 이 단풍색을 내는 중에는 내는 것은 이제 베이직 부분이 아니에요. 여기 바로 컬러 믹서 부분입니다. 컬러 믹서가 색상 믹스하는 거죠. 혼합이죠. 여러분이 이거는 아, 라이트룸에다 똑같이 있는 거예요. 이게 에이씨알입니다. Adobe Camera Raw인데 라이트룸에도 똑같이, 똑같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하면 됩니다. 에이치에스엘, Hue, Saturation, Luminosity가 있는데 여기 또 있고 뭐 컬러가 있지만 이걸 클릭하십시오. 먼저 우리는 Hue, Saturation, Luminance가 있죠. 제가 이런 설명을 제가 이제 포토샵 책을 <laughs> 제가 쓴 책처럼 설명하면 또 이제 복잡해지죠. 그러지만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laughs> 욕구가 막 생기죠. 왜 그런가 하고서 왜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Hue는 색상을 고르는 거죠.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크레파스 통해서 하나 색상을 골라냅니다. 그리고 색을 칠하는 거죠. 그게 hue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색에 대한 개념이 없으면 이걸 클릭하고 하시면 돼요. Target Adjustment Tool을 클릭하시고 이렇게 이렇게 제 좌측으로 움직입니다. 그가 뭐예요? 바로 그린이 움직이죠. 옐로우 쪽으로 이렇게요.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요. 그런데 저희는 옐로우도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옐로우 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옐로우하고 오렌지가 같이 움직이네요. 이렇게. <laughs> 세 가지만 움직이면 되거든요. 사실 좌측 내리면 돼요. 내리고 적당히 보면서 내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너무 내리지 마시고 이렇게 이 정도. 옐로우도 우리가 너무 또 쭉쭉 내리지 마시고 적당한 선에서 내리시는 게 좋아요. 쭉 내리시면 아니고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이것은 쭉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얘는 제가 봤더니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농도지요. 농도를 우리는 saturation, 얼마나 진하게, 물감이라 생각합시다. 이게 hue가 그러면 여기는 얼마나 진하게 물감을 탈 것인가. 이게 바로 saturation, 선명도를 결정하죠. saturation은 여기서 방금 이제 세 개 움직였겠으면 세 갑에 대해서 우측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것은요. 아, 여기 먼저 오렌지로 움직여 볼게요. 오렌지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오렌지 저색이 변하죠. 어, 레드하게 고르면 이렇게 너무 하죠. 여러분이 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좋아해요. 그러지만 저는 이렇게 정도만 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yellow도 이렇게 움직이면은 보시죠. 적당한 선에서 움직이시고 green은 안 됩니다. 이번에는 green, green색이 여기는 존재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green 하고 싶으면 네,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하면 이게 연두색 쪽으로 움직이죠. 이게 추, green을 추가하면은 yellow도 연두색이 됩니다. 그래서 뭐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이것도 뭐 좋을 수도 있습니다. 올려놓고 이렇게 채도를 증가시키니까. 그렇죠. 이렇게 움직이면 이것은 red가 더 붉어지죠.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예, 그냥 놔두셔도 될 것 같아요. 저 입장에서는. Luminosity 광도입니다. 음, 광도란 것은 여러분이 물감에다가 어떤 예, 투명한 병에다가 물, 물감을 담았을 때 빛을 비출 때요. 빛을 비췄을 때 그런 효과를 내겠습니다. 여기 지금 여기 방금 오렌지가 있었습니다. 오렌지 가면 너무 이렇게 올리면 안 돼요. 우리가 탁 튀어나와도 약간만 튀어나오게 해야 되고, 여기 yellow도 푹 튀어나오면 예, 그렇죠. 보기 싫죠. 그래서 적당한 예, 만큼만 탁 튀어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하시고, 얘는 이렇게 연두색입니다. 얘도 살짝만 올려서 이렇게 green이죠. 이렇게. 이 안에는 green하고 포함된, green하고 yellow가 포함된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 됩니다. 그러면 어때요? 어, 단풍이, <laughs> 예, 됐지. 한번 볼까요? 하기 전, 후, 전, 후. 자, 문제는 여기 바위에 색이 들어가 있어요. 이 색을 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저희가 open image 합니다. 다시 bridge로 가셔가지고 다시 얘를 클릭합니다. 자, 여기 다시 에이씨알 Adobe Camera Raw, 다시 말하면 Lightroom이겠죠? 아, 돌아왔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것을 우리가 방금 엑스엠피 파일이라고 내가 강의했을 거예요. 이 기록한, 보정한 모든 기록, 뭐 saturation, luminance 값은 얼마를 올리고 saturation 어떻게 올리고 그런 값들에 대한 기록이 있습니다. 기록을 지워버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입니다. 거의 비슷할 거예요. 여기 보면은 reset to default라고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은 예, 초기화 되죠. 저는 이 상태가 지금 좋아요. 이 바위 상태. 이 상태 내에 이 상태에서 여기 있는 색상하고 여기 있는 밑에 색상, 이 색상만 저희는 추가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open image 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자, 저희가 여러분이 또 드래그 할 수 있지만 여러분이 또 컨트롤 A 할까요? 컨트롤 A, 컨트롤 C. 그 다음에 여기 남은 document를 열고 컨트롤 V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여기서 저희는 눈을 한번 떴다가 한번 떼보시면은 이렇게 되죠. 어, 원한 부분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원한 부분은 제가 봤더니 이, 이 부분이죠. 여러분이 여기 낙엽 부분하고 여기 있는 아래에 있는 예, 낙엽이고, 그 다음에 여기 물속에 붉게 표현되는 이거, 이 부분입니다. 이렇게 여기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들을 표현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마스크를 씌우면 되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블랙으로, 전경색을 블랙으로 하시고, 여러분이 여기 opacity하고 flow가 있는데, 여러분들 그냥 저는 강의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배우라 하지만 여러분들은 보통 여러 번 삼십, 삼십 두시고, 예, flow 삼십 두시고 여러 번 반복해서 문질러야 됩니다. 그게 좋아요. 실수를 안 쳐. 저는 그냥, 예, 시간 관계상 백으로 백으로 놓고 한 방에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자, 제가 여기 위에 상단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마스크 클릭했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보십시오. 자, 방금 아래에 있는 부분이 보이는 거예요. 아래에 있는 레이어 이 부분이죠. 이렇게 이렇게 좀 정교하게 하시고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이 부분은 아래 부분은 나중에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요. 넘어간 부분은 하지 마세요. 뭐 굳이 쫓아다니면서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색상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안 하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렇게 할까요? 안 해도 되지만 그냥 할게요. 제가요. 이런 식으로. 예. 자, 여러분이 다니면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여기도 이렇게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 아래에 있는 부분에요. 이 부분은 브러쉬도 조금하게 하시고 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은 opacity하고 플로우 값을 에, 작게 하시고 하는 게 원칙입니다. 어, 왕창 크게 하시면은 실수할 확률이 이렇게 너무 해요. 저는 그냥 여러분 실수 용서하세요. 이해해 주세요. 어, 별 수 없습니다. 제가 빨리 해야 되거든요. 이게 시간에 너무 또 길게 하면 여러분들이 지겨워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가 엄청나게 많거든요. 여러분 편집해서 그래요. 사실 제가 이런 설명을 저한테 이제 배우신 분들은 알 거예요. 굉장히 왜 그런가 논리 그걸 좋아하죠. 그냥 A는 B다는 명제를 굉장히 안 좋아해요. 포토샵을 하면서도 왜 된가에 대해서 알고리즘적으로 설명을 해주고 하죠. 그런데 여기서는 그게 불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꼼꼼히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십시오. 이 정도 할까요? 이 정도 선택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자 했습니다. 자, 좀 더 우리가 강도를 좀 더, 예, 여기서 끝내도 돼요. 어, 여기서 탁 끝내면 이제 끝입니다. 좀 더 효과를 내고 싶다 그러면은 병합을 하죠. 아, 다시 한번 컨트롤 시프트 E 하십시오. 이렇게. 그 다음에 컨트롤 J, J 하시고, 오늘 강의 하나 했을 거예요, 제가요. 그 강의하고 똑같은 걸 해서 한번 해볼게요. 그걸 응용 한번 해볼까요? 하이 패스를 한번 적용할게요. 이렇게 적용해서 하이 패스. 그래서 오 점 이 정도, 오 점 일 했죠. 오케이 하시고, 이 정도, 예, 질감이 sharpen이 들어가면 돼요. 내리고, 그 다음에 어디 부분에서, 어, 블러 부분에서 가우시안 블러입니다. 가우시안 블러 이렇게 하시고, 예, 이 정도, 예, 한 사십, 이 정도 형태 보이게 하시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다음 이 부분에서 저희는 여기서는 이번에는 소프트 라이트 한번 바뀌어요. 리니어를 나중에 할게요. 리니어는요. 리니어 한번 바꿔요. 리니어 라이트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을요, 소프트 라이트 이렇게 적용할게요. 오버라이, 오버레이를요. 이렇게 됐죠? 굉장히 하고, 또 여기를 만약 우리가 소프트 라이트 적용하다면 부드러워져요. 아시죠? 이렇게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해도 괜찮고 저게 괜찮고 합니다. 자, 그런 다음 병합해야죠. 컨트롤 시프트 이 병합한 다음에 이 두 눈을 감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opacity를 살짝 조정해 보세요. 이렇게 다 안 써도 돼요. 어느 정도까지만 쓰면 되죠. 이렇게 이 정도 정도 한 생성 칠십사 퍼센트, 예, 이 정도만 사용할까요? 그런 다음에 아래 부분은 살려내야 되겠습니다. 또 마스크를 선택한 다음에 예, 제가 또 이것은 예, 삼십 퍼센트를 하는 게 원칙이에요. 솔직히 이것은 제가 이번에는 할게요. 삼십, 여기 삼십 하지만 이것만 하고 하겠습니다. 항상 시간이 쫓기죠. 자, 이런 식으로 살릴 부분만 탕탕, 예, 예, 물 부분이죠. 이것은 그냥 네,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할까요? 그리고 여기 백 퍼센트 한번 해볼까요? 백 퍼센트 쭉쭉 올려봅니다. 쭉 내리고 쭉 올려서 어느 정도 선에서 탁 끝내도 돼요. 이 부분은 예, 살아있고. 자, 이런 식으로. 단풍이 더 진해졌죠? 본래 하기 전 전후 갈까요? 전후 전후가 예, 진해졌습니다. 단풍이요. 이렇게. 전보다 더 좋죠? 예, 단풍색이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할 수, 단풍색이 전보다 예, 좋아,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효과를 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여러분 여기서 끝낼 수 있어요, 사실요. 하지만 또 욕심내면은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여러분 이것은 예, 선택에 사용하십시오. 여기까지 강의를 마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은 질문하시면 됩니다. 바로 댓글에다 질문하시고, 우리 아래 있는 카페가 있죠. 카페에 오셔가지고 질문하시면 되고, 바로 밑에 이 강의가 있어요. 질문하면 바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여기까지 단풍 보정하는 것에 대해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